이번 달은 일주일 정도 남았거든요. 지금도 천오백 넘었어요.
순이익은 아니고 그냥 매출인 건가요?
제 매출, 그리고 이제 실장님 매출 이제 하면은 이천만 원 넘고.
미용인 채용의 새로운 방식 셀렉미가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저는 홍대 상수동에서 지금 붙임머리랑 미용실 같이 운영하고 있는 지슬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홍대 후문인가요?
네, 후문이에요. 기숙사 바로 앞에. 점심시간대 되면은 사람들 엄청 나오거든요. 좀 활기차요. <laughs> 저 여기 오픈한 지는 지금 한 사 년 정도 됐고, 저희 강아지 있는 자리고요. <laughs> 네, 구경해요.
아, 지나가는 사람 보는.
여기서 여기가 이제 시술 공간이고, 여기가 이제 샴푸대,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안쪽이 저희 조제실이에요.
여기가 몇 평 정도 되나요?
십사 평 정도.
혹시 월세는 어떻게 되나요?
월세 이것저것 다 해서 이백 정도? 일단 저희 건물이 너무 예뻐가지고 들어온 것도 있는데 학교가 바로 앞이어서 괜찮을 것 같았어요. 지금 저는 인턴을 한 오 년 정도 했거든요. 오 년 정도 하고 지금 디자이너 십 년 차 됐어요. 디자이너만.
혹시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그냥 원래 찐 나이로는 서른네 살이고 좀 이렇게 줄여서 하면 서른둘?
네.
<laughs> 제가 한 원장님이랑 한 십 년 정도 일을 했거든요. 그 처음 알바했을 때부터 만났던 원장님이랑 딱 서른 살까지 일을 하고 다른 거를 찾아야 돼 약간 느낌이 왔던 것 같아요. 좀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붙임머리를 같이 하는 샵을 오픈해야겠다 해가지고 나오게 된 것 같아요.
아, 카페 사장님이 지금 오신 거세요?
촬영하시는지 모르고 아침에 예약 주셨는데 제가 아침에 말씀드려가지고 그래서 마스크.
아, 같은 건물에 지금 사장님이신 거세요?
저희가 건물이 두 개가 똑같은 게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옆에 이 층에 베이커리 사장님이세요. 그래도 초반부터 오셔가지고 <laughs>
아, 여기만 오세요? 네. <laughs> 보통 고객층이 어떻게 되세요?
한 팔십 퍼센트가 붙임머리 고객님들이시고 한 이십 퍼센트가 제 원래 이제 기존 일반 미용 하시던 고객님들 꾸준히 와주시는 분들?
하루에 몇 분 정도 손님 받으세요?
많으면 여섯 분 정도? 두 시간 정도 저는 시술 시간을 잡거든요. 저희가 근무 시간이 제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휴무도 고정 휴무가 정해져 있지도 않고 이래서 뭐 아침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하는 날도 있고 유동 있게 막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예약 들어오는 거 다 거의 해드리고 있는 편인 것 같아요. 그냥 뭔가 쉬면 마음이 불편해요. <laughs> 그리고 고객님들은 보통 오늘 하고 싶어서 막 연락을 주시잖아요. 그거를 웬만하면은 다 그날 그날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쉬어야겠다 하다가도 오후에 오늘 돼요 이러면은 다시 출근하고 <laughs> 남양주에서 홍대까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지금 왕복 두 시간.
그러세요?
할게요.
원래 제가 혼자 한 삼 년 정도 하다가 올해부터 이제 실장님 같이 일하고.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세요?
붙임머리 하시는 분들 보통 피스가 이렇게 생머리거든요. 근데 이제 요새 많이 하는 게 웨이브 붙임머리를 하시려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얘는 이름이 뭐예요?
얘는 스눕독인데 너무 어려워서 흑곰이라고 해요. 네, <laughs> 스누비예요, 스누비.
원래 일 인 샵으로 시작을 하셨다가 바빠지셔서 실장님을 구하신 거세요?
그것도 있고 제가 혼자 하는데 한계가 있다 보니까 집도 멀고 이래서 제가 풀로 나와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휴무, 고정 휴무가 따로 없으니까 좀 힘든 거예요. 집이 더 멀어질 예정이거든요. 의정부로 이제 결혼 준비를 하고 있어서 실장님이 여기 집이랑 좀 가까우시니까 제가 없는 시간에 이제 좀 커버가 될 것 같아서.
혹시 보증금은 어떻게 되나요?
보증금이 이천이에요. 근데 홍대치고 저는 좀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해요. 월세랑 이런 게. 위치도 괜찮고 일 층인 듯 약간 아닌 느낌이어서 되게 창도 되게 잘 보이거든요.
붙임머리는 그러면 보통 하게 되면 비용이 얼마 정도 돼요?
기본 삼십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붙임머리는 피스값이 나가니까 재료값이 좀 많이 나가요. 그 파마 한 번 하는 거에는 조금 안 되긴 하죠. <laughs> 근데 이제 리턴 주기가 좀 빨라요, 붙임머리는. 리터치를 주기적으로 두 달에 한 번씩 하시니까 고객님들이 계속 쌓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평균 매출이 그냥 쭉 계속 유지가 되는 게 고객님들이 계속 와주시니까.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제 재산이에요. 한 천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피스값이 비싸요. 어, 네. 고객님들 이제 머리 색깔이랑 길이에 따라서 피스 색 맞춰가지고 원하시는 기장으로 연장해드리는 거예요. 단발이거나 아니면 약간 중단발? 거지존이라고 하죠. 길이를 길어야 되는데 이제 못 참으시는 분들, 이제 그런 분들 이제 연장해드리고, 숱을 쳤는데 너무 많이 쳐서 망하신 분들, 그런 분들도 이제 붙임머리로 가능하시고.
그러면 이걸 붙임머리를 했을 때 머리도 감을 수 있어요?
네, 저도 붙임머리 상태예요. 숱이 많이 없으신 분들도 숱보강으로 많이 하시거든요. 옆에 볼륨이라던가 이미 머리는 긴데 숱이 없으신 분들도 붙임머리로 가능해요. 숱 추가.
그러니까 여기 실장님께서 펌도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이 시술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이 아까 오시기 전에 미리 와서 상담을 받으셨어요. 머리 색깔이랑 머리 고객님 상태를 보고 고객님이 펌을 한 상태인데 길게 펌을 연장하고 싶다 해서 지금 고객님은 잠깐 나가 계신 상태고 피스 펌을 저희가 해놓고 이제 고객님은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오셔서 그거를 다시 받는 거예요. 이거는 백 퍼센트 인모예요. 천연 생모.
월 수익은 어떻게 되세요?
월 천 정도는 꾸준히 하는 편이고 저번 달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 넘게 했고 혼자. 그리고 이번 달은 일주일 정도 남았거든요. 지금도 천오백 넘었어요.
순이익은 아니고 그냥 매출인 건가요?
제 매출, 그리고 이제 실장님 매출 이제 하면은 이천만 원 넘고 이제 거기서 뺄 거 다 빼고 하면은 이제 제 순수익이 돼요.
혼자 상당히 잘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못 쉬어요.
<laughs> 지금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체력은 괜찮으세요?
<laughs> 이게 쌓여서 이제 허리도 조금 아프고 목도 아프고 이래가지고.
간식 박스인가요?
아, 네. <laughs> 이건 이제 화이트데이 때 받은 사탕과 이건 이제 고객님들 출출하실 때, 왜냐면 붙임머리가 거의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뭐 세 시간 이렇게 걸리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배고프실 수도 있고 하니까. 저희는 또 퇴근하고 오시는 분들도 많아서 늦게 끝나는 날도 많거든요.
보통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그러면?
김밥을 거의 주로 사 먹거나 밥을 제대로 안 먹어요. 왜냐면 포장해서 시켜 먹기가 조금 애매하고 그냥 거의 김밥, 오늘도 김밥 사왔거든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손님 안 계실 때 식사하세요.
네, 맞아요. 이렇게 서서 먹어요. 미용하면서 붙임머리까지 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가지고 저도 이제 그 전 미용실에서 근무했을 때 붙임머리도 같이 해보려고 했었거든요.
네.
근데 그게 예약 시스템이 좀 쉽지가 않아요. 그런 데는 이제 막 예약이 그냥 들어오고 막 이러니까 예약 조절을 해야 되는데 그게 좀 쉽지가 않아서.
언제부터 그럼 미용을 하셨어요, 원장님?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미용을 시작해가지고 메이크업부터 원래는 시작했던 건데 고삼 때 미용 이제 고 가가지고 이제 헤어 시작하고 피부 미용도 하고 하다가 알바부터 시작해서 지금 십사 년째 하고 있어요.
남자분들은 붙임머리 안 하나요?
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포인트 붙임머리. 여기 아무래도 홍대다 보니까 빨간 색깔로 이렇게 포인트 붙임머리 하고 가신 분도 있었고 공연 같은 거 있으신 분들 있거든요. 그런 분들 문의도 좀 몇 번 왔었어요. 남자분들도 있으세요? 없진 않아요. 여기가 원래 옷가게였다가 코로나 때문에 아마 옷가게가 나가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공실로 있었고 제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바로 들어왔어요.
혹시 창업 비용은 얼마 정도 드셨어요?
인테리어만 한 삼천삼백 정도? 조금 비싸게 하, 했다고는 하는데 저는 지금 사 년째 한 번도 뭐 문제된 게 없어가지고 되게 만족하고 있어요. 삼천삼백에 이제 기계까지 하면 이런 거까지 하면 한 오백 정도 더 들었고 사천, 그리고 보증금, 그리고 이제 피스 이런 거 하는 것까지 해서 한 칠천 정도 든 것 같아요.
그 대출 받아서 하신 거세요?
어, 네, 그쵸. 대출 받아서. <laughs> 처음 오픈했을 때 되게 좀 성격이 이렇게 막 지르는 성격이 아니어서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어머니랑 아버지가 이제 해라 이렇게 푸시해 주셔가지고 점도 봤는데 원래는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어,
하지 말라 그랬는데 그냥 했어요.
여기가 원장님 경대고
딱히 그런 거는 없는데 이제 제가 이제 고객님들하고 말을 잘 못해요. 먼저 말 거는 성격이 아니어가지고 티비를 설치를 한 게 이제 고객님들이 티비를 보고 계시면 제가 마음이 평안해요. 제가 막 말을 걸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부담감도 없고 이래가지고.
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이에스에프제이요.
굉장히 내향적인 성격이신 거네요.
엄청 내향적이고 걱정도 많고 고객님들 뭐 말하면 불편하시지 않을까, 내가 말 거는 거 싫어하시지 않을까 막 이래가지고 보통 이제 말을 먼저 못 걸어요.
아, 근데 어떻게 셀렉미에 또 출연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저희 매장 너무 자랑하고 싶었고 예뻐가지고 더 나이 먹기 전에 <laughs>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음, 실장님한테는 붙임머리 기술을 가르쳐 드린 거세요?
그쵸. 왜냐면은 실장님이 원래는 미용을 하시다가 붙임머리 같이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수강해가지고 배우시고 이제 같이 하시는 거예요. 지금 엄청 잘하고 계세요. 오픈하면서 유튜브도 해보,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마음가짐이 쉽지 않아요.
빨래를 맡기시는 거세요?
아, 저희 이거 진짜 막 꿀템이 이게 세탁 건조기가 다 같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붙임머리 샵이다 보니까 수건이 많이 나오진 않아요. 샴푸를 많이 하진 않아서. 그래가지고 세탁기랑 건조기 같이 되는 세탁기를 샀어요. 근데 이거 진짜 꿀템. <laughs>
보세요.
저희는 각자 디자이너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뭘 일을 시키는 게 아니라 실장님 고객님을 하시는 거고 저는 제 고객님을 하는 거고 각자, 근데 미용실은 다 각자 일하는 거니까 디자이너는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는 거예요. 프리랜서. 응. 어, 아, 옷이 갑자기 이렇게 됐네. 강아지라도 안고 있어야겠어. <laughs> 승음이 안고 있어야겠다. 압구정에서 한 사 년 정도 인턴 생활하면서 이제 헤어 메이크업 샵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웨딩 손님도 많았고, 저는 이제 인턴이었고, 저는 이제 신부 웨딩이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새벽 출근 맨날 웨딩 촬영은 좀 새벽 출근이 많다 보니까 새벽에 거의 출근 한 달에 한 열일곱 번은 한 새벽 출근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거의 안 쉬고 계속 쭉 달려오신 것 같은데
그쵸, 미용은 한 번도, 근데 크게 슬럼프도 없었고 그냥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경험이 되게, 잡지 화보 촬영도 이런 것도 선생님들 옆에서 이제 나가서 보면 되게 재밌고 이래가지고 볼 것도 많았고 경험을 좀 많이 해가지고 아직은 쉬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아직 너무 젊고 저는 좀 젊을 때 바쁘게 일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휴가를 가더라도 그 일주일이 공백이 돼버리니까 마음 먹기가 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야 얘네도 먹여 살리고. <laughs>
처음 하시는 거세요?
아니, 처음은 아니에요.
아, 붙임머리 해보셨어요? 어.
붙임머리를 안 하고 싶다 하셔서 파마를 하셨다가 파마를 하고 나면 기장이 올라가고 또 이렇게 생각한 느낌이 안 나올 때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여자들은 다시 붙임머리를 하고 싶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음. 아, 이게 아까 그 파마했던 그, 아.
네, 진행했던 파마, 네. 오전에 모발 색상이랑 기장 상담하시고, 네, 이제 이 상태로 붙임머리 들어가요.
음. 예비 창업자들이 굉장히 많이 보고 계시거든요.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되게 잘 알아보고 자기만의 장점이라던가, 저희 샵 같은 경우는 일반 미용과 붙임머리를 같이 하는 장점이 있잖아요. 그게 오픈했을 때 저희한테도 좀 더 자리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고, 이게 샵에서 일하는 게 그냥 아 싫어 이게 아니라 거기서 진짜 배울 수 있는 거 다 배우고 경험도 많이 해보고 오픈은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니까 내가 좀 단단해졌을 때 오픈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좀 더 오래 롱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미장원 지슬 화이팅!
미장원 지슬 화이팅!
미용 구직은 셀렉미!
미용구직은 셀렉미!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